집중하는 훈련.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광명한 데서 말하며 너희가 귓속말로 듣는 것을 집 위에서 전파하라. 마태복음 십 장 이십칠 절. 때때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세를 가르치기 위해 어둠을 지나가게 하십니다. 종달새는 어둠 속에서 노래를 배웁니다. 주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손길의 그림자에 머물면서 주님의 음성을 듣는 법을 배웁니다. 내가 너희에게 어두운 데서 이르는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두운 곳에 두시면 주의해서 입을 다무십시오. 지금 어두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어둡습니까? 그렇다면 잠잠하십시오. 만일 당신이 어둠 속에서 입을 열면 잘못된 기분 속에서 말하게 될 것입니다. 어두운 때는 우리가 들어가야 할 시간입니다. 다른 사람에게 그 어두움에 대해 말하지 마십시오. 어둠의 이유를 알기 위해 책을 읽지 마십시오. 단지 주의하여 듣기를 힘쓰십시오. 만일 어둠 속에서 다른 사람에게 말하면 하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어둠 가운데 있을 때 들으십시오. 그러면 당신이 어둠에서 나와 빛 가운데로 들어가게 될 때 하나님께서는 당신에게 다른 사람과 나눌 수 있는 아주 귀한 메시지를 들려주실 것입니다. 모든 어둠 후에는 기쁨과 부끄러움이 혼합돼서 따라옵니다. 만일 기쁨만 남아있다면 당신이 하나님의 음성을 정말 제대로 들었는지 의심스럽습니다. 어둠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 기쁘지만 동시에 매우 부끄럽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주의 음성을 들었는데 어찌 그렇게 우둔하여 아무것도 깨닫지 못했던고. 하나님께서는 여러 날 동안 계속 내게 말씀하고 계셨구나. 이제 당신은 하나님께서 주신 겸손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갖게 됩니다. 따라서 언제나 지금 하나님을 듣게 됩니다.